영농철이 시작되면서 야생동물로 인한 농작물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지난 겨울 순환 수렵장이 운영됐지만 그 효과가 크지 않다는 지적입니다. 성년의 날을 맞아 원주향교에서 전통 방식의 성년례 행사가 열렸습니다. 어른이 되는 책임감과 자부심을 안겨주는 뜻깊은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원주 중앙시장 화재가 발생한 지 넉 달이 지났습니다. 피해 상인들은 원주시가 소방시설 관리를 제대로 못한 책임을 물어 손해배상 소송을 추진하고 나섰습니다. 설악권 관광을 위해 외국 관광객을 태운 크루즈선이 속초항에 입항했습니다. 외국인들이 우리나라를 관광하기 위해 속초항을 크루즈선의 기항지로 이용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원주입니다. 본격적인 농사철이 시작됐습니다. 농촌 지역에서는 멧돼지와 고라니로 인한 농작물 피해가 잇따르고 있는데요. 이 같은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지난 겨울 순환 수렵장이 운영됐지만 상황은 크게 나아지지 않고 있습니다. 권기만 기자가 보도합니다.
감자밭 한쪽이 어지럽게 파헤쳐졌습니다. 이제 알이 점점 굵어지기 시작한 감자를 멧돼지가 내려와 파먹었습니다. 비가 적었던 올봄 물까지 실어 나르며 애써 키운 감자를 수확 한 달을 앞두고 멧돼지가 먹어치운 겁니다. 고추밭에는 고라니가 다녀갔습니다. 이제 막 올라온 새순을 싹둑 잘라먹어 밑동만 남았습니다. 밭에 설치해놓은 경고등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진짜 희마리가 하나도 없어요. 나이 먹어가지고 농사, 나이가 70이 넘어가지고 이거 농사 짓는 거 이렇게 쫙 절단 내고 오면은 고시날 오면 그냥 한숨만 푹푹 <laughs> 나오지. 기가 막힙니다.
야생동물로 인한 농작물 피해를 줄이기 위해 지난 겨울 강원도 내 6개 시군에서 순환 수렵장까지 운영됐지만 그 효과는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평창군의 경우 순환 수렵장 운영 기간 동안 1,300여 마리의 멧돼지와 고라니를 잡았는데 올봄 피해 신고는 작년 같은 기간보다 오히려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수렵장을 운영한 다른 시군들도 피해가 다소 줄기는 했지만 여전히 피해 신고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부분에 지나지 않지만 나만이 아니라 지금 여러 군데서도 지금 민원이 들어오고 있어요. 논 같은 데도 돼지가 들어와서 목욕을 하고 이러는 판인데 이건 뭐 오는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지금 이 강원도 전체를 본다면 지금 숫자는 어마어마한 거라고요, 이게.
이렇다 할 대책도 없이 매년 같은 피해가 반복되고 있는 상황이 농민들은 그저 답답하기만 합니다. MBC 뉴스 권기만입니다.
성년의 날을 맞아 원주 향교에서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전통 성년례가 펼쳐졌습니다. 한복을 입고 전통 의례에 따라 성인으로서 사회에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이병선 기자입니다.
아직은 앳된 얼굴의 남학생들이 난생 처음 행전을 다리에 메고 옥색의 도포도 걸쳐봅니다. 여학생들은 색이 고운 한복을 차려입고 머리에는 족두리에 비녀까지 얹습니다. 웃음기가 가득한 얼굴이지만 의식이 시작되자 자못 진지한 모습입니다. 성년이 되기까지 받은 부모와 조상의 은덕을 기억하고 자신 또한 사회의 일원이 될 것을 약속합니다.
완전한 사회인으로서 정당한 권리에 참여함과 동시에 신성한 의무에 충실하여 어른으로서의 도리를 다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어른들과 함께 전통 방식으로 치른 성년례는 의미가 남다릅니다.
아니, 일반적인 성년식은 막 장미 받고 그러는데 이번 성년식 한복 입고 그 격식 있게 하니까 그게 신기했던 것 같아요.
어른으로서 첫 발을 떼는 20살들에게 성년의 의미를 바로 세워주는 전통 성년례가 원주 향교에서 열렸습니다. 올해 성년례에는 2000년생 대학생 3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대학 생활의 자유로움에서 벗어나 엄격한 절차와 의식 속에서 책임지는 어른의 자세를 몸에 익혔습니다.
부모의 그늘에서 벗어나서 혼자 자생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국가에 이익이 되는 또 사회에 봉사할 수 있는 그런 성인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20살 학생들이 청소년기를 벗어나 이제 어른으로서의 책임과 자부심을 마음에 새겼습니다. MBC 뉴스 이병선입니다.
설악권 관광을 위해 외국 관광객들을 태운 크루즈선이 속초항에 입항했습니다. 외국인들이 우리나라를 관광하기 위해서 속초항을 크루즈선의 기항지로 이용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김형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길이 110m, 6,000톤급 크루즈선이 속초항에 들어왔습니다. 기존에 속초항에 들어온 크루즈선보다 규모는 작지만 전 객실이 스위트룸인 고급 크루즈선입니다. 지난 12일 일본 고베를 출발한 외국인 관광객 120여 명은 속초항에서 내려 설악산과 낙산사, 속초 관광수산시장 등을 방문했습니다.
I like this market. I think some of the food is fabulous. And we went today to the temple on the mountain, which was fabulous too. We loved it. And we think everything is very nice here.
올해 속초항에는 크루즈선 입항이 7차례 예정돼 있는데 이번에 들어온 건 4번째입니다. 외국인들이 우리나라를 관광하기 위해 속초항을 크루즈 기항지로 이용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지난 2017년 속초항 국제 크루즈 터미널이 신축된 이후 속초항은 부산항과 연계해 국내 관광객들이 환동해 국가를 여행하는 출발지에 불과했습니다.
내년에는 이제 9항차가 계획되어 있고 선사가 직접 운영해서 오는 크루즈도 4항차가 예정되어 있어서요. 아마 대부분 외국 사람들이 많이 속초를 기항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올 가을에는 아시아 최대 규모인 16만 톤급 크루즈선이 중국 상해에서 속초항으로 두 차례 들어올 예정이어서 크루즈 모항을 추진하는 속초항의 위상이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MBC 뉴스 김영호입니다.
화재 피해를 입은 중앙시장 상인들이 원주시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 나섰습니다. 중앙시장 화재 피해 상인 20여 명은 최근 변호사를 선임하고 시장 진입 소방도로와 시장 내 소방시설 관리를 소홀히 한 원주시에 책임을 묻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원주시가 묵인해온 소방도로 노점이 소방차의 진입을 막아 초기 진화에 실패했고 시장 소방시설이 미흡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원주시가 방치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원주시는 소방도로 노점 운영은 번영회에서 관리하는 부분이며 시가 관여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원주시가 지역의 대학과 손을 잡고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추진합니다. 원주시는 상지대와 연세대 원주캠퍼스, 한라대, 강릉 원주대, 경동대 등과 오늘 대학의 지역사회 발전 공헌과 원주 도시재생 뉴딜 사업의 성공적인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도시재생사업 정보 교환과 업무 교류, 인적자원의 참여 등 원주 도시재생사업을 지원하기 위해 상호 협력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강원도의 수출이 올해 들어 매월 플러스 성장을 거듭하면서 2년 연속 20억 달러 달성과 함께 사상 최고 수출액 달성이 기대됩니다. 강원도와 한국무역협회 강원지역본부는 강원지역 수출입 동향을 통해 올 4월까지의 수출액 누계가 6억 7,716만 달러로 전국에서 유일하게 올해 넉 달 연속 플러스 성장했다고 밝혔습니다. 의료용 전자기기와 자동차 부품, 합금 철 등 전통적인 강원도 주요 수출품이 수출 의존도가 높았던 미국과 중국을 벗어나 인도네시아와 인도, 칠레, 멕시코 등에서 선전한 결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올해 프로농구 자유계약의 최대 관심사였던 LG 김종규 선수가 원주 DB로 이적합니다. DB는 김종규 영입 의향서에 5년 동안 KBL 역사상 최고인 보수총액 12억 원 이상을 제시했고 타 구단에서 영입 의사를 보이지 않아 이적이 확정됐다고 밝혔습니다. 국가대표 센터 김종규는 2013년 신인 드래프트 1순위로 LG에 지명돼 6시즌 동안 260경기에 출전하며 평균 11.5득점, 6.4리바운드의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마트 산업노조 강원본부는 오늘 이마트 춘천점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노동자의 고용 불안을 야기하는 무인 셀프 계산대 확대 중단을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신세계 이마트가 양질의 일자리를 늘리겠다고 약속했지만 실제로는 최근 5년간 정규 인력이 200여 명가량 줄면서 무인 셀프 계산대를 확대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무인 계산대가 늘어 고객들의 불편은 증가하고 계산원들의 인력 감축이 진행되고 있다며 신세계 이마트의 인력을 감축하는 무인화를 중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횡성군이 올해 61억 원을 들여 7곳의 도시계획 도로를 개설합니다. 이는 교통량 증가 등에 따른 것으로 우천면 우항리 면사무소 뒤와 공군 어린이집 인근 등 모두 7곳에 3.23km의 도시계획도로가 개설됩니다. 또 경찰서와 주민 건의가 있었던 횡성경찰서 앞에 과속 방지턱이 설치되는 등 횡성읍 시가지 7곳에 대한 도로 정비가 상반기 중에 완료됩니다. 제12회 용수골 꽃양귀비 축제가 오는 25일부터 다음 달 9일까지 원주시 판부면 서곡리 일원에서 펼쳐집니다. 이번 축제를 위해 꽃양귀비 축제위원회와 주민들은 일대 4만여 제곱미터의 터에 꽃양귀비와 수레 국화를 심었고 벌써부터 만개한 꽃들로 아름다운 경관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축제 기간 동안 한복, 교복 입고 사진 찍기, 입화 부채 만들기, 양귀비 꽃 그리기 등 다양한 체험 행사와 먹을거리 장터가 운영됩니다. 또 축제장 주변으로는 전망대와 탐방로, 쉼터 등이 조성됐습니다. 평창 지역 저소득 가구를 대상으로 가스시설 개선 사업이 확대 추진됩니다. 평창군과 가스안전공사는 올해 전년 대비 6배 많은 가구를 대상으로 교체 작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뉴스데스크 원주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